할렐루야. 복된 주일 새벽 주님 전에 나오신 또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찬송 오백사십삼 장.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오백사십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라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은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한마음 한 입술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여 하늘문을 여시고 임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모든 교역자들에게 맑은 영성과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치유와 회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주일학교 모든 부서에 속한 자녀들이 주님 닮은 인재로 자라가게 하시고 예배자로 성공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 예배 또한 비대면이지만 성도들 더욱 집중하고 주의, 주의하여 예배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님 이름 간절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함께 새벽부터 말씀을 듣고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오늘 올려드리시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 하늘문을 여시고 친히 임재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치유와 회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깨달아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 예배입니다. 그러나 비대면으로 드립니다. 코로나 상황이 심해져서 이렇게 하나님 정말 차선책으로 비대면으로 드리고 있지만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 기쁨으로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가뜩이나 예배가 모임이 하나님 그렇게 사라지고 폐해지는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더더욱 우리가 이런 환경에 우리의 몸과 마음이 적응하지 않도록 주여 도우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기대하며 깨달으며 그 모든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고 모임을 회복시켜 주시고 모든 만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새벽 시간부터 주님과 동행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며 찬양하며 말씀 들을 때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리의 심령에 깊이 새겨지는 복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오늘 새벽을 깨움을 통하여 오늘 드려지는 주일 예배가 더 큰 기대와 감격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비록 비대면이지만 우리 성도들 예배에도 집중하게 하시고 더욱 주의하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어릴 적부터 예배의 자리에서 이탈하지 아니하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 예배하는 기쁨을 만끽하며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어릴 적부터 깊이 깨달아 알아가는 귀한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기쁨과 감사의 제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구십오 면 예레미야 이십팔 장 우리 전체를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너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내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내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아멘. 예, 조금 긴 말씀이었는데요. 어, 하나의 본문으로 하나의 주제로 연결되어 있기, 있었기 때문에 어, 쭉 읽어갔습니다. 지난 이십칠 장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 예레미야가 줄과 목, 멍에를 목에 걸고 유다왕 시드기야를 만나러 온 외국 사신들 앞에서 예언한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그가 소를 부릴 때 쓰는 멍에를 목에 걸고 예언했던 이유는 어, 다름 아닌 유다뿐 아니라 바벨론에 대항하는 모든 나라로 하여금 순수하게 바벨론에 항복하고 느부갓네살의 종이 되는 게 그나마 살 길이라는 그의 예언 때문에 그랬습니다. 시청각 자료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활용하신 것이죠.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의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로 선택된 도구였기에 그 누구도 느부갓네살에게 맞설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하나냐라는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기브온 앗술이라는 선지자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세습 선지자였죠. 그가 예레미야 앞에 나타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하였다라고 하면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다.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직도 예레미야의 목에는 줄이 걸려있고 멍에가 있, 있었음에도 하나냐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다고 하면서 지금까지 예레미야가 했던 예언과는 정반대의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냐는 뒤에 보니까 예레미야의 목에 걸려있던 멍에를 빼앗아 꺾어버리면서 이렇게 여호와께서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이다 라고 예언까지 합니다. 예레미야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바벨론 왕을 세우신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갑자기 하나냐가, 하나냐가 정반대의 예언을 하면서 자신 메고 있던 멍에를 꺾어버린 것이죠. 얼마나 당황스러웠던지 예레미야는 일단 자기의 길을 갔다라고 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십이 절 이하의 말씀에 나옵니다. 특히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하나냐가 나무 멍에를 자신의 뜻과 임의대로 꺾어버리자 하나님은 더 강한 쇠 멍에를 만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도대체 하나냐는 어떻게 이런 예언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런 예언을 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에 백성들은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죠. 둘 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하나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바벨론이, 바벨론에서 곧 우리가 풀려나게 될 것이다. 그 압제로부터 벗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예레미야는 똑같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바벨론의 속국이 될 것이다, 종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상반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언을, 예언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당황하고 헷갈렸겠습니까? 누구의 예언이 옳고 또 맞는 것인가? 예레미야는 절망적인 하나님의 분노와 징계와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냐는 낙관적이고 희망에 찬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범죄에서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메고 있지만 이 년만 고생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예언이 더 솔깃합니까? 누구의 예언이 더 달콤합니까? 하나냐의 예언이 더 달콤하고 백성들의 마음에 맞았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른지 옳은지를 판단하기 이전에 자신들의 귀에 들리기 좋은 소리를 선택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이었죠. 또한 거짓 예언을 선포했던 하나냐의 잘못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냐는 하나냐와 예레미야, 예수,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편을 들어주시죠. 예레미야가 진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냐가 꺾은 나무 멍에 대신에 더욱 가혹한 쇠 멍에를 만드셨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하나냐는 희망을 예언했지만 그것은 백성들에게 오히려 희망 고문이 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저주와 심판을 예언했지만 그것이 어찌 보면 더 진리였고 소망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냐를 백성들에게 보내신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그가 백성들 앞에서 거짓을 예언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믿게 하였습니다. 사실 하나냐 역시 공인된 예언자였고 그 예언도 낙관적이고 희망적인 것으로는 어떻게 보면 성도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로는 참 좋았을 것입니다. 얼마나 이런 예언이 그 힘든 상황 속에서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냐를 백성들에게 보내신 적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중요한 것은 참 선지자, 거짓 선지자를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나 잣대로는 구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우리가 듣기 좋다고 선호한다고 참이고 배척한다고 거짓이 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아닌 것 같지만 결국에는 진리는 반드시 진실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거짓을 예언했던 선지자 하나냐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선지자라 해서 자신의 말을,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하나님의 뜻으로 대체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조롱하는 일이고 하나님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적인 연민이나 판단으로 예언을 해서도 안 됩니다. 이러한 때는 이런 메시지가 이들에게 도움이 될 거야 라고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으로 대체해서도 안 됩니다. 잠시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해서 백성들은 위로를 받았겠지만 결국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더 어지럽게 하는 그런 악한 일이 되었다고 하나님은 평가를 하신 것이죠. 사람들에게 위로를 준 것이 그렇게 큰 죄인가라고 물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은 이것이 악 중에 악이다, 죄 중에 죄다라고 평가를 하시는 것입니다. 요즘에도 보면 자신의 마음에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또 자신의 정치적 성향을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이렇게 떠들고 다니는 거짓 예언자들이 있습니다. 결론은 이들도 하나냐처럼 하나님께 심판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말세에는 이들에 대해 즉결 처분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그 죄악이 관영할 때까지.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그들에게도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기다리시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돌이키지 않으면 심판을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종말이 가면 갈수록, 종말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거짓 예언자들의 예언이 속출할 것입니다. 이것이 말세의 현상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욱더 말씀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채워야 합니다. 우리에게 듣기 좋은 말씀만이 아닌 조금은 거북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을 말씀으로 받고 들을 수 있는 인내가 우리에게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말씀을 들었다면 회개하는 자리에까지, 결단하는 자리에까지 나아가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먼저는 진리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갖추게 하옵소서. 나 자신이 말씀을 듣고 분별력을 갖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말씀을 선포하는 교역자들이 자신의 뜻이 아닌, 자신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대언할 수 있는 바른 교역자들로 그렇게 강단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비대면으로 오늘 주일 예배가 오랜만에 드려지는데 이 예배 가운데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저뿐 아니라 우리 주일학교 모든 교역자들의 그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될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또한 성도들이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위하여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시대가 악합니다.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비대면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비대면이지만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 소홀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하여 주님께서 선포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야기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찬송합니다. 기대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교역자들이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기를 위하여 또 우리 자신이 영적으로 깨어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갖추기 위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우리 서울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분별력을 가지고 진리의 말씀을 바로 깨달아 알 수 있는 영적 혜안을 갖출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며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